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로마서의 마지막 장인 십육 장에는 문안하여 주십시오라는 말이 스무 번 정도 반복됩니다. 이런 식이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로마교회 교우들의 이름이 한 사람 한 사람 나열되며 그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언급하고 문안하자 말합니다. 그게 스무 번 정도 반복되니 굳이 본문으로 다 넣지는 않았습니다. 긴 편지의 끝자락에서 바울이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후대의 사람들은 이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통해서 당시 로마 교회의 배경을 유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도라며 한껏 치켜 세운 이름은 당시 흔하게 사용되던 여성의 이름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여성 지도자들이 주요한 역할을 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애정을 듬뿍 담아 나의 사랑하는 이라며 부른 이름은 노예의 이름이기도 했습니다. 그 뒤로 평범한 이름, 부유한 계층의 이름 또한 번갈아 나오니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계급조차도 무의미했음 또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모든 다양함을 하나하나 호명하더니 바울은 서로에게 문안하자 합니다.
우리 언어에서 문안이라는 말은 단지 인사를 넘어 웃어른에 대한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사하자와는 그 깊이가 사뭇 다른 것이지요. 그래서 원어를 찾아보니 아스파조마이라는 헬라어더군요. 그 뜻 또한 단순 인사를 넘어 좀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스파조마이는 팔로 끌어안으며 인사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존경과 환대의 인사로 자주 사용됐다고 합니다. 바울이 편지 마지막 장에서 배경과 능력이 각기 다른 서로를 부르며 끌어안자 말한 것이 참 듣기 좋습니다. 교회 공동체로 생활하며 우리는 서로 다른 배경에 종종 놀라곤 합니다. 이토록 다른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니 하면서 말입니다. 이렇게나 다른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법과 여건에 따라 자신이 가장 잘하는 방식으로 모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여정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다름이 어울려 한 주 한 주가 쌓이다 보면 그렇게 우리는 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좋아하는 만화책이 있습니다. 김정현 작가의 혼자를 기르는 법입니다. 애정하는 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열목어를 방생하는 장면이었던 것 같네요. 떠나는 열목어에게 인사를 해야 한다고 말하자 주인공은 왜 인사해야 하나요? 되묻습니다. 이웃집 언니는 고민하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한테 왔다가 가는 것들한텐 역시 인사해야지. 이 길을 가며 서로에게 자주 문안하길 바랍니다. 그이의 수고에 감사하며 나와 다른 이가 함께 걷는 즐거움과 반가움에 서로를 끌어안듯 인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어떤 쓰임이 있을지 의미가 있을지 모르는데 어떤 사람들은 즐거웠다 하고 기뻤다 하고 눈물 흘렸다 하고 내게 많은 사람들이 건네는 인사말은 잘 듣고 있어요. 날 만난 적 없어도 만나지 않아도 처음 만나도 잘 듣고 있어요. 잘 듣고 있나요? 어떤 시간에 어떤 순간에 왜 이 노래를 듣고 있나요? 아무것도 아닌 질문밖에는 없는 이 노래를
또 듣고 싶나요? 어떤 시간에 어떤 순간에 왜 이 노래를.
바다의 왕이 큰 병이나 고칠 방법이 없대요. 내 친구 혜미는 얼마 전에 복강경 수술을 받았고 바다의 왕을 고칠 유일한 방법은 토끼의 간이래고 유리의 강아지 타미의 암은 완치가 되었다죠. 거북인 용왕의 총으로 토끼를 잡으러 나섰고 한다는 세계를 떠돌아다니다 내 옆에서 코를 골죠. 아이고 또 선생님 이렇게 만나 뵈 영광입니다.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당연히 잘 지내셨겠죠. 거북이 선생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난 모르겠소. 내 평소 쫓기고 숨어 마음 졸이는 하루 하루인데 거북이와 함께 바다에 간 토끼의 간을 노리는 용왕 앞에서 토끼는 꾀를 내 이렇게 말을 하죠. 누나 저 군대 가기 전까지 재밌는 거 많이 하고 싶어요. 해고 미리 말씀하셨으면 간을 가지고 오는 건데 누구는 목숨을 찾고 누구는 사랑을 쫓는 거겠죠. 잘 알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기억하고 외우고도 있죠. 의미가 있는 이야기는 듣고 또 들려주고 싶어요. 잘 듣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잘 듣고 있어요.
어떤 쓰임이 있을지 의미가 있을지 모르는데 어떤 사람들은 즐거웠다 하고 기뻤다 하고 눈물 흘렸다 하고.
내게 많은 사람들이 건네는 인사말은 잘 듣고 있어요. 잘 듣고 있나요? 잘 듣고 있나요? 잘 듣고 있나요? 잘 듣고 있어요.